여러분, 오늘의 스프런키 모드는 바로 베이비 모드입니다. 엄청나게 귀여운 베이비들이 이렇게 옹기종기 있잖아요. 7명이 이렇게 있는데 이러고 있는 느낌이에요. 오렌부터 불러볼까요? 오렌! 귀여워. 너무 귀엽다. 한 명씩 볼까? 아, 귀여워요. 아, 눈도 너무 귀엽고 키도 엄청 조그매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 보세요. 기저귀도 차고 있습니다. 알았어, 오렌. 너가 가운데 해. <laughs> 레디. 레디야, 너 왜 뭔가 잔뜩 화난 것 같아? 근데 노래는 할 거지? 아, 근데 아기 중에 굉장히 시크한 아기인가 봐요.
전 이렇게만 할 거예요.
알았어, 알았어. 글루카. 클루커는 머리 위에 달린 신발을 쳐다보고 있어요. 완전 귀엽다. <laughs> 위에 보면서 하니까 완전 힐링이야. 팜벗. 그냥 놀란 표정인데 웃고 있는데? 아기가 되니까 웃고 있는 느낌이에요. 좌우로 눈을 왔다 갔다 막 굴리는 게 정신이 하나도 없는 그런 아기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 비네리아가 너무 궁금한데? 뭐야? 비네리아 머리가 차분해졌어. 잠깐만. 약간 우리 애기 머리 스타일 <laughs> 생각나는데? 우리 애기 머리 스타일 약간 좀 이런 느낌적인 느낌이 있거든요. 약간 그런 느낌이 나는구만. 자, 그렇다면 그레이인가요? 그레이 시크해. 세상 만사 그냥 관심 없어.
저는 그런 장난감 줘도 별로 관심이 없거든요.
그 와중에 비네리아 옆에서 너무 귀여운데? 히히히 웃고 있는 거 봐. 비네리아가 웃으니까 세상 너무 귀여워요. 자, 그렇다면 잠깐만, 누구야? 뭐야? 양동이가 너무 커가지고 머리가 가려졌어요. 세상에, 니네 너무 귀여운 거 아니니? 진짜 이렇게 귀여울 수가. 나와라.
짜잔.
나와라. 얘는 그냥 똑같네. 불안해하고 있어. 빨리 뭘 씌워달라고 하는 그런 느낌이죠? 오아크스가 아기가 됐는데 오아크스는 아기가 되거나 <laughs> 크거나 상관이 없어. 스카이가 제일 귀여운 거 아니야? 귀여워. 눈 뜬 거 봐. 근데 여태까지 지금 솔직히 제 마음의 1위는 비네리아입니다. 비네리아 너무 귀여워. 자, 미스터 선의 아기의 모습은 아기인지 뭐 크게 막 달라진 거 없는 것 같고요. 더플도 귀여워졌다.
히히, 저 귀엽죠? 제가 연주하는 건 이렇게 한다고요. 기분 좋게 말이죠.
근데 오아크스 너는 왜 이러고 있는 거야?
저는 아기 때부터 놀랐기 때문이에요. 깜짝깜짝 놀라는 거죠.
뭐야? 아, 미스터 트리 원래 아기 때 이렇게 생겼습니까? 여기 구멍 뚫려가지고 여기 아기가 들어있는 그런 기분인데? 자, 사이먼. 사이먼은 그냥 귀엽다, 그쵸?
히히, 기분 좋아요. 저 아기 때 기분 진짜 진짜 좋은 아기였다고요.
그렇군. 아기여도 그냥 무관심 있는 그런 얼굴이죠? 아, 얘네 컴퓨터는 솔직히 아기라고 하기는 좀 그렇긴 하다, 그쵸? 웬다 귀엽잖아. 야옹야옹같이 귀엽잖아. 아, 귀여워. 핑키도 귀여울 것 같아. 아, 핑키는 근데 아기 때보다 큰 게 <laughs> 더 귀여운 것 같아요. 미안하다. 제빈 나오고요. 아, 제빈은 아기 때나
컸을 때나 그냥 그렇고요.
너 인생에 뭐 불만이니?
그런 게 아니라 저 표정이 원래 이런 거거든요.
아, 미안해. 자, 미스터 블랙 불러볼게요. 뭐야? 뭐야? 잠깐만.
No scary stuff. 아, 여러분 보셨어요? 여기에는 무서운 게 없습니다. 아, 미스터 블랙은 결국 아기들의 동심을 지켜주기 위해서 안녕 빠빠이를 했다는. 또 다른 baby 모드, 바로 호러 모드입니다. Please do not report this. Warning if you're sensitive to gore or the war. 아, 이거 무서우면 하지 말라. 와우! Baby 모드인데 굉장히 좀 약간 무서운데? 자, 한 명씩 한 명씩 넣어볼게요. 좀 약간 끔찍하긴 한데. 헉! 어, 뭐야? 아, 아기가 맞긴 맞아. 근데 <laughs> 눈을 지금 하나씩 때리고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잠깐만, 여기는 왜 손이 이렇게 잡혀있고, 이건 뭐야? 이거 뭐 아이스크림인가? 여기 뭐 좀 찢겨있는 느낌이 나죠? 얘 좀 이제 들어와봐. 약간 좀 약간 섬찍하다. 여기다 넣을까? 헉! 뭐야? 뭐야? 아기가 어디 간 거야? 이거 기저귀에 발만 삐져나온 건가? 아기들아! 이게 무슨 일이야? 클로커 아니에요? 클로커 이거 어디 갔어? 눈알만 움직이고 있어요. 어, 세상에. 펀본 넣어볼까요? 펀본 입 좀 보세요. 와, 이빨이 아주 무시무시하게 났죠. 원래 아기들은 이빨이 없거든요. 헉, 비네리아, 나의 최 비네리아 눈이 저렇게 돼버렸어. 왜? 근데 웃고는 있어요. 어, 뭐야? 약간 근데 얘네 음악 조합하면 좀 되게 웃길 것 같지 않아요? 약간 음악이 좀 그렇긴 한데. 그레이는 눈이 한쪽이 사라졌네요. 아기인데 이렇게 사라지니까 너무 불쌍하다. 왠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헉, 뭐야? 이게 뼈야? 뼈가 나온 건 아니겠지? 얘들아, 제가 얘네 한번 다 조합을 해볼게요. 어떤 음악이 나온지 한번 들어봅시다. <laughs> 아, 근데 너무 불쌍해. 1, 2, 3, 4. 아, 음악은 솔직히 여러분 들어줄만 합니까? 저는 못 들어주겠어요. 너무 불쌍하고 뭔가 아기들이 이런다고 하니까 가슴이 아프네. 야, 이제 야, 이거 왜 돌아가는 것도 안 돼. 야, 이거 돌아간다고 여기 안 눌려요. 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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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 유리가 깨졌어. 안경 누나 여기 유리가 깨져가지고. 어, 뭐야? 모아크스 아니에요? 모아크스에게 얼굴 뼈하고 이 눈이 이렇게 좀 이게 남았네. 야, 안 돼, 안 돼. 왜 이러는 거야? 스카이인가요? 우와, 스카이 눈 좀 봐. 야, 스카이가 흑화했어. 약간 흑화한 그런 느낌이죠?
내가 흑화한 건 어떻게 알았지? 아기를 괴롭히는 사람들한테 이렇게 된 거란 말이야.
혹시 이 behind story는 아기들을 학대한 아동학대범들? 맞습니다. 맞고요. 아동학대를 한다면 제가 이렇게 눈으로 지켜보고 있을 거예요. 아기들은 괴롭히면 안 된다고요. 사랑스러운 아기들을 괴롭히지 마세요. 저 미스터 써니 계속 지켜보고 있을 거예요. 그래, 맞아요. 아기들은 너무 소중하니까요. 오, 덧불 봐.
저는 지구 끝까지 괴롭힐 겁니다.
목이 길어져서 말이죠. 방심하지 마라.
아, 그러니까. 뭐야? Mr. Tree to big sorry. 아, 미안하다고 안타깝다고 하는데 이렇게 돼버렸어. 이빨이 너무 끔찍하다. 눈도 하나밖에 안 남아서 들어가시고요. 자, 사이먼. <gasps> 뭐야? 사이먼은 이게 눈인지 입인지 구분이 안 가는데요. 여러분, 이게 구분이 가세요? 도저히 전 모르겠습니다만. 아, 근데 좀 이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아기를 괴롭힌 거야. 입을 막아놨어. 말을 못하게 막아놨어, 입을. 불쌍하다, 그쵸? 아기들을 이렇게 괴롭히면 안 된다고요, 여러분. 너무해. 이거 옛날 컴퓨터인데? 이거 신형 컴퓨터가 아니야. Would you like to have some fun? 뭐야, 뭐야. Come on. 이리 와. 근데 뭐 이렇게 무서운 건 아닌 것 같아. 헉! 웬다야! 웬다야, 너 왜 이렇게 됐어? 너 엄청 깜찍하고 귀여운 애였잖아. 아, 너무하네, 진짜. 이렇게 괴롭히는 사람들 때문에 이렇게 된 것 같아. 아, 핑키야, 불쌍해. 괜찮아? 안 괜찮아요. 아파요. 재민이가 완전 눈을 가렸어. 더 이상 보고 싶지 않다 막 그런 의미인가 봐. 와, 한번 얘네들을 다 함께 불러볼게요. 이거 봐, 소리도 이상해. 아, 근데 약간 소름 돋았어. 나 소름 약간 돋았거든요. 약간 불쌍해가지고. 그런 느낌이 너무 싫다. 야, 음악도 못 들어주겠다. 아, 야, 너네 다 들어가. 야, 음악을 일단 못 들어주겠어. 그리고 새로운 스프런키 아기들이 또 나타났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아기들은 좀 약간 좀 여기가 이렇게 뭔가 다르죠? 뒤에 배경도 다르고 어떻게 변했는지 살펴봅시다. 얘네도 악몽에 빠졌나? 아기들이 왜 이렇게 된 거야? 아, 이 왜 이러는 거야? 얘는 입이 왜 위에 달려있고 아래는 또 왜 이러는 건지 도대체 알 수가 없어요. 이거 봐, 이게 아기들이 불쌍하잖아. 이렇게 한쪽 이렇게 패여있고 울고 있어. 아무도 우는데 도와주지 않는 것 같아요. 이거 완전 nightmare야. 악몽인 것 같아. 자, 그다음 뭐야? 클로코야, 너 눈 하나 어디 갔어? 요거 와. 이거 미스터 블랙 나와. 이리 와. <gasps> 얘도 이상하게 됐네? 아, 얘도 여기가 한쪽이 깨지면서 눈이 되게 작아진 느낌이 나네요. <gasps> 아, 내 귀염둥이 비네리아가 이렇게 돼버렸어. 완전 이상해졌다고. 뭐야, 약간 탈춤 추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살짝 나는 것 같아요. 아, 그레이, 누가 여기 파먹었어. 어떻게 하는 거야? 너 괴롭힌 사람 나오라 그래.
나오라고 할까요? 제가 데리고 오면 도와주실 건가요?
도와줄게. 우리가 어떻게 하면 돼?
구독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우리를 도와주실 수가 있어요.
그럼 너희 귀엽고 멋있는 어른으로 자라날 수 있는 거야?
그렇죠.
와, 여기도 뭐 완전 파였어. 들어와, 들어와. 그리고 여기 무슨 바가 이렇게 있다. 아, 정신없어. 아, 정신없어. 일단 얘네를 다 연주를 시켜볼게요. 조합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들어볼게요. 전체적인 음악.
와, 못 들어주겠네. 아우, 귀테러다. 이거는 완전 귀테러야. 아, 다시 돌아와. 돌아와. 얘네 안 돌아와줘요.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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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아, 오아크스 눈이 다 빠져버렸어. 어떡해, 오아크스. 뭐야. 이거 완전, 이거 스카이 이상해졌는데? Glitch인가? 뭐야, 왜 이래? 왜 이렇게 된 거죠? 아, 뭐야. 미스터 선 진짜 이상했어. 와, 이게 미스터 선이라는 게 믿기지가 않아. 약간 젤다의 전설에 나오는 약간 끔찍한 그런 것 같아요. <gasps> 더풀! 그나마 더풀이 제일 봐줄만하지 않아요? 그나마 더풀은 조금 귀엽긴 한데 약간 저 혓바닥 같은 무슨 수상한 게 나온 게 좀 그래요? <gasps> 충격적이야. 여러분 누군지 눈치채셨나요? 바로 미스터 트리예요. 근데 미스터 트리가 원래 나무로 있어야 되는데 나무를 잘라버린 거야, 이거를. 그래서 남은 게 이 영혼밖에 없는 거지. 그것을 본 사이먼은 충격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내 친구 미스터 트리가 저렇게 돼버렸다고요. 끔찍해. 이게 누구야? 얘 웬단가 핑키인가? 누군지도 못 알아보겠네? 이게 누구더라? 컴퓨터 뭔가, 아, 여기 좀 깨졌네, 컴퓨터가. 아, 여기에 웬다가 있네. 근데 웬다 되게 불쌍한 얼굴로 이렇게 있네요. 연주를 한번 좀 들어볼게요, 얘네 조합을. 아, 야. 야, 듣기 너무 힘들다는데. 아, 엉망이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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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야야야야야야. 아. 자, 아, 핑키가 완전 이상해졌고요. 재빈이는 이게 재빈인지 알아볼 수 없는 정도인데, 이거는? 야, 이건 너무 심하다. 그럼 미스터 블랙을 꺼내보겠습니다. 미스터 블랙 혹시 너의 소행이니? 미스터 블랙 아예 소환도 안 돼.
내가 널 지켜보고 있어. 날 소환해 웃기지 마. <laughs>
야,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미스터 블랙 여기 숨지 말고 나오라고. 아무래도 이 사건은 해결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일단 귀테러 하니까 여러분께 마지막 음악을 들려드리면서 이 불쌍한 아기들 한번 기억해주세요. 여러분들이 구독을 하면 이 아기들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일은 잘 해결될 거예요. 아주 멋진 모드로 다시 돌아올게요. 불쌍한 아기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